자, 어, 촬영하기 전에 기준 법안, 기준들이잖아. 지금 다른 반에 자가격리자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배려해 주시면서 우리가 됩니다. 오늘 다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데 얘랑도 비슷하잖아. 네. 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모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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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트로 만들어주는 거야.
저는 지금 저희 조의 창업 아이템이고요. 이게 마스크입니다.
아니 이거 이거 나온 자가격리하고 애들 빠지면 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점검을 해서 완성을 해야 되거든. 우리 미리 캔버스 작업한 거를.
선생님, 미술 수업 잘 봤습니다. 오늘 수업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이 수업은 사회, 기술, 미술과가 함께 진행한 빅데이터를 통한 창업기획 프로젝트 수업 중에 하나입니다. 저희 미술과에서는 홍보물을 제작을 했는데요. 학생들이 선택한 홍보물은 리플렛 디자인, 명함 디자인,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광고, 웹 광고 등이 있습니다. 저희가 에듀테크는 서피스를 사용을 했고요. 프로그램은 어, 학생들이 웹 기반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픽슬러, 그 다음에 지금 학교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디자인 폼이죠. 미리캔버스를 사용했습니다. 짧은 시간에도 학생들이 익히고 활용할 수 있는 도구로 선택을 했습니다. 우리가 리플렛 얘네가 하이틴샵이거든? 하이틴샵 이렇게 꼽아놓으니까 또 느낌 완전 다르지? 네. 근데 지금 멀리서 봐서 좀 모를 수도 있는데 몇 개 요소를 여러분이 생각하셔가지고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데 기억하는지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선택한 자유홍보물, 자유홍보물 있죠? 그래서 그 세 가지 중에 여러분이 선택하셔가지고 오늘 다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
오늘 수업에서는 어떤 디바이스를 어떻게 활용하신 건가요?
어, 이렇게 웹 기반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디자인 수업을 하는 경우에는요, 디자인 수업 교과의 특성상 사실 실제적이면서 좀 더 프로적인 전문가적인 도구가 학생들한테 좀 더 흥미를 유발한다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. 그렇다고 또, 어, 포토샵처럼 너무 전문적인 도구인 경우 익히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소모하는데요. 이 미리캔버스 같은 경우에는 한두 시간의 짧은 도구 실습 시간을 통해서도 충분히 학생들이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 수 있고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결과물에 대한 만족도도 매우 높은 것을 보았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폼과 다양한 템플릿 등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부담 없이 아주 능숙하게 사용할 결과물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
미리캔버스라는 앱을 이용해서 만들고 있는데, 여기에는 저희 회사의 기업 윤리나 절대 원칙을 소개하는 회사 가치를 홍보하고, 여기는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소비자들을 좀 분석한 자료를 넣었고, 그리고 여기에는 제품 홍보를 간단하게 했습니다.
저는 지금 저희 조의 창업 아이템인 구상도를 보고 있습니다. 이게 손소독제이고요. 이게 마스크입니다. 이번 활동을 통해 다양한 미래를 경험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.
어, 이 활동은 미술, 기술, 사회 융합 수업인데 그중에서도 기술의 빅데이터 분석과 수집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창덕여중의 미술실도 소개해 주시겠어요?
저희 학교 미술실은 여느 미술실과 동일하게 특별한 점이 없습니다. 하지만 특이한 점을 어, 추천드리자면 저희는 언제든지 전시가 가능한 복도 전시장이 있습니다. 자석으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어, 언제든지 학생들이 자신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고 방금 끝낸 수업도 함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다른 교과에서도 학생들과 함께 전시 작품을 볼 수 있고요. 어떤 수업의 내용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다른 교과 선생님들도 공유하는 전시장이 되고 있습니다. 삼백육십오 일 전시가 가능하고 자기평가와 상호평가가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공간 추천합니다.